주인님, 주인님! 새로운 콘텐츠가 오픈됐어요. 어서 확인해보세요. <laughs> 간지러워요. <laughs> 저 창문으로 출발! 이렇게 된 거 야구로 한 판 겨뤄보자고요. 헤헤, 경투.
뒤끝 없기다.
홈런 준비 완료! 자, 집중, 집중! 풀스윙 어택!
일격의 즉사.
이야! <laughs>
계속되는 윤회와 타임스윙.
카즈! 같이 싸우자! 필살기 준비 완료! 자, 집중, 집중! 풀스윙 어택!
일격의 즉사.
빨리 와!
이성적일수록 승리할 확률이 높아집니다.
너희 도망칠 생각 마!
오늘 제 일정은 어떻게 되죠?
너희 도망칠 생각 마!